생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먹고 자라는 것입니다. 무생물은 신진대사가 없고 성장도 없죠. 그러나 모든 생물은 영양분을 섭취합니다. 사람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먹거리들을 제공하셨습니다. 바다에는 다양한 고기들과 조개류와 해초류가 있습니다. 땅에는 곡식과 과일들 그리고 나물이 있습니다. 봄에 나는 것만 해도 냉이, 씀바귀, 달래, 고사리, 쑥, 시금치 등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과 양파, 상추가 겨울을 이기고 자라고 있죠. 여름에는 고추, 가지, 토마토, 수박, 멜론 등이 무럭무럭 잘 자랍니다. 땅에는 고구마, 감자가 자라고 가을에는 사과, 배, 복숭아, 자두, 대추, 감 등 과일들이 주렁주렁 열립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을 단조로운 분이라 했습니까? 이렇게 새콤달콤 알록달록 과일들과 다양한 맛의 식물들을 창조하신 분을 어찌 진부하고 지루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참 다정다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피조세계에서 사람이 하는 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저 계절에 맞게 씨를 뿌리고 가끔 김 매고 때가 되면 수확하는 것이 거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인간 역사 이래 수천 년 동안 계속 먹거리를 공급하고 계십니다. 바다는 계속 해산물을 공급하고 땅은 계속 농작물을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하고 산은 계속 약초와 산나물을 자라게 합니다. 갯바위에서 미역이나 톳을 다 채취해도 다음 해에 가면 또 풍성하게 달려 있습니다. 고구마 한 줄기 심으면 사방팔방으로 새 줄기가 뻗어가고 또 땅에는 열매가 맺힙니다. 시편 기자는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고 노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이백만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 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 근처 들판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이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풍족히 먹이셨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어찌 그것만 기적이겠습니까? 광야에서 그 백성을 먹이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그 땅에서 나는 것을 먹게 하시니 이 또한 기적 아니겠습니까? 오병이어로 장정만 오천 명 이상 먹이신 주님이 오늘 바다와 땅과 산에서 나는 것으로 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하시고 먹여주시니 이 또한 기적 아니겠습니까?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 떨어진 것만 기적일까요?
이 팬데믹 시대에 우리가 새삼 깨닫는 것처럼 일상의 삶 또한 기적 같은 은혜입니다. 다만 일상화되니까 익숙해지고 당연시하는 것이 문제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육신에 필요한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도 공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라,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고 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어지는 사십팔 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오십일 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 유대인들이 오해를 하죠. 오십이 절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풀어보면 우리가 식인종인가 하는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십오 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오십팔 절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곧 영이요 생명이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를 살리는 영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참된 양식을 많이 먹어야 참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위로의 말씀도 있고 지혜의 말씀도 있고 능력의 말씀도 있고 치료의 말씀도 있습니다. 오십칠 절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참된 양식을 먹는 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영혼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맡겨주신 영혼을 사랑으로 돌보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하시지만 우리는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십니다. 수장되어서 물고기 밥이 되었던, 불에 타서 재가 되었던, 흙 속에서 썩었던 우리의 육신을 이루는 원소들이 흩어져서 흔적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으로 다시 살리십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바와 같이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구원하는 구원자는 아니지만 사람들을 구원의 주님께로 인도할 수는 있습니다. 참된 양식을 먹고 속 사람이 강건해지면 능히 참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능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찾을 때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서가 아니라 표적을 본 까닭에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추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참된 양식을 먹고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 새 사람이 건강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겉모습은 건장하게 생겼는데 참된 양식을 먹지 않아서 속사람이 부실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사랑을 먹음으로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참된 양식을 먹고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첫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고 또 참된 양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육 강건하시고 기쁨으로 주의 뜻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땅과 바다와 산과 들에서 다양한 먹거리들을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기다가 참된 양식인 예수님의 말씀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헛된 양식 따라가지 말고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지 말고 참 양식을 얻기 위해 힘쓰고 참된 양식을 많이 먹게 하소서. 속 사람이 강건해져서 기쁨으로 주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주님을 기뻐하며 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